이 동네는 왜 이렇게 떨어져 있을까? 대전 도안신도시.
우리나라 신도시는 일, 이, 삼 기가 있는데요. 일 기는 분당, 일산, 중동, 평촌, 산본 다섯 개 도시를 말합니다. 비슷한 천구백구십 년대 시기에 건설된 인천 연수, 대전 둔산, 광주 상무 첨단, 부산 해운대 좌동, 울산 삼산 등도 일 기라고 부르죠. 이때 건설된 가구 수가 전국 이백만 호에 이르면서 본격적인 아파트 위주의 주거 환경이 정착했습니다. 이 기는 이천 년대 시작된 지역들입니다. 화성 동탄 일, 이 기, 파주 운정, 김포 한강, 인천 검단, 평택 고덕, 성남 판교, 수원 광교, 송파 위례, 양주 회천 옥정까지 수도권의 열 개, 대전 유성 도안과 충남 천안 아산까지 열두 개 지역을 이 기라고 부릅니다. 역시 비슷한 시기에 건설이 시작된 이천 년대 아파트들을 이 세대라고 하죠. 조금 빨리 완공되어 이천십 년 전후에 입주를 마친 지역도 있고 아직도 지지부진하게 건설과 입주가 진행 중인 곳도 있지만 요즘 신도시라고 하면 주로 이 기 신도시들을 떠올립니다. 아직 계획조차 완성되지 않았거나 삽을 뜨지 못한 삼 기 신도시는 논외로 해야 될 것 같고요. 이미 검단, 운정, 판교, 광교, 고덕, 위례, 한강 신도시는 상권을 둘러봤고 오늘 찾은 곳은 대전 유성과 서구에 걸쳐 있는 도안 신도시입니다. 도안 신도시는 열두 개 지역 중에 부지 면적 육백십일만 제곱미터, 가구수 이만 사천오백 호, 인구 육만 구천 명으로 가장 작은 규모로 계획된 이 기 신도시였습니다. 당초 계획은 이천 년부터 이천십일 년까지 건설과 입주를 마무리하는 것이었지만 신도시가 의뢰 그렇듯 최종 입주가 이천십사 년 십일월까지 늘어졌습니다. 하지만 충남대 방면 동쪽으로 도시가 계속 확장되면서 계획대로 진행된다면 가구 오만 구천 호, 십오만 명의 도시로 성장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시월 준공된 갑천 삼 블록 트리플시티, 같은 해 십일월 준공된 대전 아이파크시티 일, 이 단지 등은 이제 사 년차밖에 되지 않았고 십 년차 이상 아파트 단지와 사 년차 아파트 단지 등이 혼재해 있습니다. 올해부터 이천삼십 년까지 준공 예정인 단지들도 아직 많아서 발전 확대되고 있는 신도시로 평가됩니다.
본격적으로 상권을 둘러보기 전에 도안 신도시의 현재 상태를 지도로 먼저 봐야 하는데요. 북으로는 유성 온천역에서부터 남으로 건양대 메디컬 캠퍼스까지 종으로 길게 뻗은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도시의 오른편으로는 갑천이 흐르고 중간중간 녹지와 산이 있고 목원대와 건양대를 끼고 있는 모양새죠. 지도를 먼저 봐야 하는 이유는 종으로 길게 뻗은 도시 형태 때문입니다. 유성 온천역에서 건양대 메디컬 캠퍼스까지는 직선으로 오 점 육 킬로미터에 이르기 때문에 차로는 십이 분, 버스로는 삼십사 분 거리입니다. 생활권이 다르다는 거죠. 이 얘기를 계속 하게 될 것 같은데 생활권이 다르다는 것은 상권에 있어서는 좋지 않은 소식입니다. 분산되어 있다는 것이고 내 옆가게, 윗가게와 시너지가 나지 않기 때문에 고객이 집중되지 않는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먼저 상권의 형성에 대해 얘기하자면 도안 신도시는 부지 면적이 넓지 않기 때문에 도시 계획 당시부터 상업지 면적을 크게 잡지 않았습니다. 잘 발달해 있는 유성 온천역 근처 상권과 목원대 앞 상권, 건양대 캠퍼스 우측으로 형성된 상권을 같이 이용하면 되겠다는 복안이었죠. 애초 계획은 자족도시보다는 베드타운 형태의 거주 목적이 강했기 때문에 상업시설에 대해 큰 고려가 없었던 것 같기도 합니다. 하지만 도로교통공단, 토지주택공사, 국민건강보험공단 같은 공공기관이 자리를 잡으면서 점차 자족 기능을 갖추기 시작했고 사십이만 제곱미터에 이르는 호수공원 조성과 도시철도 이 호선 트램이 들어오는 등의 개발 계획이 진행 중이기 때문에 처음 계획보다 훨씬 판이 커지고 있죠. 상업시설에 대한 수요가 점차 늘어난다는 뜻입니다. 도안신도시 상권을 촬영하러 간다고 했을 때 현지에서 장사하고 계신 사장님이나 오랫동안 대전에 살았던 분들은 도안 신도시에 찍을 만한 상권이 있는지 물었습니다. 둔산이나 봉명동처럼 발달한 상권도 주변에 있는데 굳이 도안신도시 상권을 찍을 필요가 있겠냐고요. 결론부터 얘기하면 지금 당장 특별한 상권이 없는 것은 맞습니다. 일반적인 아파트 단지 주변에 형성된 주거지 상권, 목원대 앞 일부 상권이 있지만 봉명동이나 둔산, 은행, 노은만큼 발달한 상권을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니었으니까요. 하지만 성장 중인 지역이라는 점은 무섭습니다. 십만 명이 넘는 배후 수요를 가지게 되면 상권이 가지는 힘도 집중도도 달라질 테니까요. 그래서 오늘은 상권이 향후 어떻게 개발되어야 하는지에 초점을 두고 상권을 탐방해 보겠습니다.
유성온천역 삼 번 출구 방면으로 나와 남쪽으로 방향을 잡으면 큰 상권은 잘 보이지 않습니다. 엔씨백화점이나 홈플러스 유성점을 비롯해 먹자골목은 봉명동 동북쪽 유성온천역 칠, 팔 번 출구 방면으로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남쪽으로는 상권 형성도가 낮은 거죠. 일 번 출구 방면에는 메가박스도 자리 잡고 있지만 도안 상권이라기보다는 유성온천 상권의 일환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육백 미터 정도 내려오면 진터 네거리, 진터 지하차도가 나오는데요. 유성온천역 주변으로 형성된 상권과 도안 신도시 상권의 경계는 이 네거리를 기준으로 구분되는 것 같습니다. 상권을 구분한다는 의미는 상권의 구성이 다르다는 의미고요. 구성이 다르면 찾아오는 고객의 성분도 달라집니다. 유성온천 주변이 상업지 상권이라면 도안신도시 상권은 전형적인 주거지 상권이죠. 상업지에는 외부 유입 고객이 대부분이지만 주거지는 근처 거주민 고객이 대부분입니다. 이에 따라 상권을 이용하는 목적도 다르고 주로 이용하는 시간대, 주중과 주말, 결제 단가에서도 많은 차이가 나타납니다. 이 차원 지도를 이용해서 상권을 분석하면 가끔 오해를 할 수 있는데요. 지도만 봐서는 유성온천역 주변 상권이나 도안마을 휴먼시아 사 단지 앞의 상권이나 큰 차이가 없어 보일 수 있습니다. 음식점 많은 먹자골목이라고 생각하겠죠. 그런데 실제 상권의 모습은 많이 다릅니다. 왜냐하면 상업시설의 밀집도가 다르기 때문이죠. 오, 육 층 건물에 병원이나 학원, 음식점, 지하에는 유흥시설이 밀집한 상권과 이, 삼 층은 주거 용도로 사용하고 일 층만 음식점으로 운영되는 상권은 아예 느낌이 다릅니다. 당연히 일 층만 상업용으로 사용하는 건물이 많으면 고객들이 붐비는 일도 많지 않습니다. 그 중에 맛집으로 소문난 몇몇 가게는 손님이 몰리겠지만 거리 자체가 한산하기 때문에 집객력이 떨어지는 거죠. 이렇게 밀집도가 낮은 상권이라고 해서 무조건 어렵고 망하는 것은 아니지만 이런 상권에서는 일반적인 로드숍 브랜드로는 매출이 저조합니다. 음식점이라면 프랜차이즈보다는 개인 사업자의 특수성을 가진 맛집이 어울리는 자리라는 겁니다. 배달은 괜찮지만 홀 영업일 때 특히 그렇습니다. 저녁이면 일찍 불이 꺼지고 평일에는 유동성이 낮기 때문이죠. 그래서 초보 창업자는 월세 비싼 주요 상업지에 장사하는 걸 지양해야 한다고 하지만 이런 상권이 더 위험합니다. 입소문을 낼 수 있을 만한 온라인 마케팅력과 경험이 많은 점주가 자리를 잡는 상권입니다.
이 상권의 또 한 가지 밀집도가 낮은 이유는 도안대로 때문인데요. 오십 미터가 넘는 왕복 십이 차선의 대로가 동서방면의 상권을 분할하고 있습니다. 교통 편의성 측면에서는 막히지 않는 도로가 될 수 있지만 상권 측면에서는 시너지가 날 수 없게 분할을 하고 있는 거죠. 상권은 주로 산, 하천, 도로, 학교 같은 요소에 따라 나뉘게 되는데 도안 신도시는 전체적으로 도로 폭이 넓어서 상권의 좌우, 상하가 자주 분할됩니다. 고객을 집중적으로 모으는 힘이 부족하다는 겁니다. 트리플시티 구 단지를 지나 도안고등학교 방면으로 내려오면 다시 상권이 형성되어 있는데요. 흥도초등학교까지는 일 층 상업시설, 이, 삼 층 주택구조의 밀집도 낮은 상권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목원대 앞 상권에 오면 드디어 밀집도 있는 건물들이 눈에 띕니다. 네거리에 스타벅스, 투썸, 버거킹, 다이소 같은 브랜드도 보이고 칠, 팔 층 건물에 병의원과 학원, 요가, 헬스클럽 같은 서비스 업종이 몰려 있습니다. 스타벅스, 버거킹, 올리브영이 밀집해 있으면 발달 상권이라고 했었죠. 정확히 목원대 정문부터 스타벅스 대전 목원대점이 있는 네거리까지 메인 상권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런 대로변 상권이 있다는 것은 이면도로에 주점이나 고깃집 같은 먹자 골목도 예상해 볼 수 있는데요. 일반적인 상업지 상권보다 대학가 상권이기 때문에 호프, 포차 같은 주점 업종이 많을 것을 기대하고 진입했습니다. 예상대로 주점이 포진한 먹자 골목이 나타나죠. 다만 대로변의 발달 정도에 비해서는 밀집도가 약해 보입니다. 주요 입지에 주점이 아니라 식사나 커피 매장이 있고 넓게 자리 잡은 일 층 주차장도 상권의 밀집도를 떨어뜨리고 있죠. 대학을 제외하고 주변이 다 주거단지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업종이나 업태의 전환이 이루어진 것으로 보입니다. 대학가 상권의 특징을 고수하기에는 코로나 기간 못 버틴 저녁 장사 위주의 매장들도 많았고요. 그런데 주거지와 대학가의 특징을 동시에 담기에는 상권의 규모가 작습니다. 이런 복합적인 상권의 경우 대로변 일 차, 이 차, 삼 차 이면도로까지 다른 업종으로 구성되면서 각자 특성을 가져야 하는데 그 정도로 넓지 않은 상권에 대학가 특성의 주점과 주거지 특성의 식사, 커피가 어울려 있으니 상권의 특색이 약해지는 겁니다. 우리가 마트에 가면 과일 코너가 있고 야채 코너가 있습니다. 정육 코너, 수산 코너, 라면 코너, 음료 코너 이렇게 카테고리별로 나누어져 있죠. 그럼 소비자들은 어느 구역에서 뭘 살지 목적을 가지고 이동하게 됩니다. 어디에 가면 뭐가 있겠지 라는 예측이 가능하죠.
메뉴판도, 매장도, 상권도, 지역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상권에 가면 뭘 할 수 있을지 명확하게 안내하는 게 좋습니다. 집중적으로 하나의 목적을 달성할 수 있게 비슷한 가게가 몰려 있을 때 대외적인 인지도가 생기고 고객이 찾아오게 되죠. 또 여러 번 얘기하고 있지만 분산보다는 집중된 게 좋습니다. 상권을 계속 단절하는 지형을 만들면 장사하는 사람도 찾아오는 고객도 매력이 떨어집니다. 앞으로도 도시는 계속 확장될 것이고 제삼, 제사의 상권들이 형성될 텐데 그때는 어떤 고객층을 대상으로 어떤 목적의 상권을 만들지 정밀한 검토와 엠디 계획이 이루어지면 좋겠네요. 상권 읽어주는 남자 주일장이었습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